안녕하세요. 십년배우 김미혜입니다. 수업이 없는 주말, 오늘은 트레이더스와 코스트코에 다녀왔습니다. 캡슐 커피가 다 떨어져서 오늘은 캡슐 커피를 사러 왔죠. 캡슐 목록에서 사고 싶은 캡슐을 고르고 있습니다. 리미티드 에디션 커피가 있다고 해서 시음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 우리는 매일매일을 너무 열심히 살아갑니다. 바쁘게 움직이고 쉬지 않고 책임을 짊어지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번아웃이 찾아오죠. 저도 그랬습니다. 열심히 달려왔고 멘탈이 강하다는 말도 자주 들었고 완벽하려고 애쓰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번아웃이 왔고 그걸 제대로 다루지 못해 오랫동안 제 자신을 잃고 지냈습니다. 번아웃은 나약한 사람에게 오는 게 아니라 너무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 오더라고요. 저는 요즘 주기적으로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상담을 받으며 들었던 말은 이거였어요. 하루에 단 한 시간이라도 아무 역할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 시간만큼은 일도 아니고 의무도 아니고 오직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는 시간. 잠을 자도 좋고 책을 읽어도 좋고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절대 죄책감을 갖지 않는 것. 처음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간이 없으면 점점 여유가 사라지고 일에 묻혀 내가 없어지더라고요. 한 시간이 부담스럽다면 20분, 30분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그 어느 때보다 바쁘게 사는 요즘 우리 모두에게 의도적으로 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